자, 먼저 137번을 보면은 모든 실수 k에 대하여 fx가 이렇게 나와 있고 gx가 이렇게 나와 있죠. 그 다음에 얘네 둘을 합성시킨 거랑 y는 k의 교점을 구하라고 하는데 지금 두 함수가 다 너무 복잡하기 때문에 얘를 직접적으로 합성하진 않고 각각의 그래프를 그려놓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러면 빠르게 그리기 위해서 fx를 생각해보면 fx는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얘, x가 0보다 작을 때는 얘가 될 테니까 이걸 각각의 구간에 맞춰서 그리는 건데 사실상 fx랑 gx랑 둘 다 뭐냐면 x한테다가 절대값 붙인 그래프죠. 그래서 우리 이런 그래프는 어떻게 그린다고 했었냐면 y축 오른쪽에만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y축에 대해 대칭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생각을 하면서 물론 만약에 모르신다면 이제 각각 이렇게 찾아가지고 나머지 구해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요거를 이제 맞춰가지고 그래프를 그려보게 되면 우리 fx는 어떻게 그려질 거냐면 지금 축의 방정식이 2라고 했으니까 여기 2일 때를 그릴 거고 여기 지금 y절편 3인 거고 그 다음에 x가 2일 때 축의 방정식일 때 지금 y값이 마이너스 1이 될 테니까 요렇게 그리고 이쪽으로 대칭해서 그릴게요. 자, 요게 fx예요. 여기가 요렇게 양쪽에 대칭하는 상태라는 걸 잊지 말고 그 다음에 이제 gx도 한번 그려보면 gx는 얘는 또 이제 마찬가지로 얘도 똑같이 2에서 축의 방정식이고 0, 마이너스 5가 y절편이면서 2가 들어가면 마이너스 9가 될 테니까 요렇게 그려지고 이쪽은 요렇게 그려지겠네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대칭한다는 거. 자, 그러면 이제 여기다 놓고 이제 y는 k라는 걸 그려가면서 지금 여기서 이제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 거냐면 나보고 지금 구하라고 하는 게 결과적으로 y는 gfx랑 y는 k의 교점을 찾을 건데 이거를 내가 한 번에 합성할 수 없으니까 좀 끊어서 들어가기 위해서 fx를 잠깐 t로 치환할게요. 그러면 결과적으로 얘는 gt와 y는 k의 교점을 구해라 이렇게 해석이 바뀌겠죠. 자, 그러면 여기를 살짝 얘를 t로 바꿔놓고 이제 여기다가 y는 k를 그려서 교점을 잡은 다음에 그 나온 교점을 다시 여기서 한번 해석을 하게 되면 교점의 개수가 나오겠죠.
자, 그러면 이제 요걸 나눌 건데 요걸 이제 k의 값에 따라서 이제 좀 나눠줄 거예요. 근데 요걸 좀 잘 해봐야 되는 게 첫 번째, k가 여기 최소값이 마이너스 9였으니까 마이너스 9보다 작을 때, 두 번째 k가 마이너스 9보다 클 때, 뭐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 나눠야겠죠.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우리가 하나씩 찾아봐야 되는데 여기서 문제의 포인트가 HK가 뭐여야 되냐면 홀수여야 된대요. 그러면 지금 한번 이거를 우리가 확인해 보기 위해서 이 K 값이 예를 들어 좀 쉬운 것부터 한번 해볼까요? 예를 들어 만약에 K가 마이너스 9였다고 해볼까요? K가 마이너스 9. 그러면 Y는 마이너스 9와의 교점이니까 여기 나오죠, 여기. 그럼 얘가 만나는 교점은 2랑 이쪽 대칭하고 있을 테니까 마이너스 2가 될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이 근의 개수는 사실 여기서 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fx와 누구의 교점? Y 값이 마이너스 2일 때랑 fx와 누구의 교점? 2일 때의 교점. 이게 최종적으로 HK의 개수거든요. 그럼 내가 여기다가 다시 한 번 더 그려보면은 y는 마이너스 2니까 여기가 마이너스 1이었으니까 여기 그려지고 그다음 y는 2는 여기 그려지겠죠. 이해되세요? 그러면 마이너스 2y 교점은 없고요. 2y 교점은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니까 이건 네 개겠죠. 따라서 k가 마이너스 9일 때 결과적으로 HK는 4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서 어떻게 생각을 해봐야 되냐면 지금 우리가 여기 한번 요 예를 들어서 알 수 있는 게 뭐냐면 결과적으로 여기 첫 번째 GT에서 우리가 한번 K라는 선을 그어서 교점이 만들어지면 그 지점이 요 fx의 입장에서는 상수함수가 돼서 그려지는 거 보이세요? 근데 지금 우리 fx가 y축에 대하여 대칭하고 있기 때문에 교점의 개수가 무조건, 잠시만요. 무조건 이렇게 짝수개가 나올 수밖에 없어요. 계속 짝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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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짝수 4개, 2개, 4개, 4개, 4개 하다가 홀수인 순간 딱 여기 한순간밖에 없는 거 보이세요? 요 순간이 아니고서는 HK, 즉 서로 다른 교점의 개수가 홀수가 되는 순간이 나올 수가 없겠죠. 아, 그러면 내가 만족하고 싶은 요 상황은 이 상황밖에 없겠구나라는 걸 생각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지금 요 fx는 t에서 요 t 값 중 하나가 무조건 3이 나오는 상황이 아니면 교점의 개수가 홀수개가 나올 수가 없다는 얘기죠. 이런 식으로 한번 우리가 예를 들어서 확인을 해보고 나니까 이 상황은 우선 아니란 얘기고, 그럼 이제 역으로 추론해서 들어가면 어떤 상황일 때가 지금 아이고, 어떤 상황일 때 저 이 선이 y는 3에 이렇게 그려질 수 있을까를 생각해 봤더니 요 y는 3이라고 하는 건 지금 fx의 값인데 요 fx가 gx에서는 t 값인 거죠. 그러니까 y 값, x의 값이 3일 때를 찾아라 이런 얘기 아니에요? 그러면 여기 식에다가 3을 대입하면 얼마가 되죠? 9 마이너스 12 마이너스 5, 즉 마이너스 8인가요? 즉 k가 얼마일 때? 마이너스 8인 상황일 때 우리는 여기 요렇게 선이 그려지면서 여기 마이너스 8이니까 요거보다 좀 더 밑에 여기겠죠. 여기 3 요렇게 들어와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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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를 찍으면서 여기다 선을 그렸는데 그 중에 하나가 y는 3이 걸리는 바람에 교점의 개수가 홀수개가 나왔다는 걸 알 수 있겠죠. 그러면 이제 여기 3일 때가 k가 마이너스 8인 거고, 그럼 HK는 요 세 개 말고도 교점이 몇 개가 나오는지 봐야 되니까 요 점, 요 점, 요 점들을 찾아야 되는데, 그러면 요 점은 대칭에 의해서 1일 거고요. 요 점은 대칭에 의해서 마이너스 1일 거고요. 요 점은 대칭에 의해서 마이너스 3이 되겠죠. 자, 그럼 이제 최종적으로 개수 구하러 갑니다. 자, y는 여기다가, 자, 요 fx에다가 y는 마이너스 3 그리면 교점 없을 거고요. y는 마이너스 1 그리면 여기 지금 밑에 꼭지점의 y좌표랑 만날 테니까 두 개고요. 즉, k가 마이너스 8일 때 만족하는 t의 값은 마3, 마1, 1, 3이 되겠죠. 그럼 내가 구하고자 하는 건 fx가 마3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1일 때, 3일 때에서 요 네 개를 구해란 얘기니까 여기다가 그려볼 건데, fx가 지금 최소값이 마이너스 1이니까 fx와 마3의 교점의 개수는 없을 거고요. 마이너스 1과의 교점의 개수는 대칭하니까 두 개고요. 1은 요 3보다 밑에 있으니까 하나, 둘, 셋, 네 개고요. 4는 하나, 둘, 셋, 세 개가 나오면서 총 개수는 9개가 되겠네요. 따라서 k가 마이너스 8일 때 fk는, 아, hk인가요? Hk는 9개가 되겠죠. 따라서 얘네를 더하게 되면 총 답은 1이겠네요.